정관사, 우리가 그 막연히 생각했던 그 정관사, 항상 명사 앞에 들어가는 거, 물론 부정관사도 있죠. 그러지만 이 정관사의 용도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내용이 굉장히 많지만 저는 이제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제일 많이 쓰는 걸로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 이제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모두 이제 확실히 알고 있을 때, 확실히 알고 있는 거를 이제 지시를 할 때 그때 이제 정관사를 씁니다. 예를 들면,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소녀하고 이제 뭔가 알고 있죠. 그래서 la ragazza è italiana. 그러면 그 소녀는 이탈리아 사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la ragazza, 듣는 사람도 그 소녀가 누군 줄 알아요. 그리고 말하는 사람도 누군가를 알죠. 예를 들면 파올라가 있다. 근데 그 파올라가 우리가 그냥 ragazza 해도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 확실히 알고 있을 때 그 사람을 지시를 할 때 이때 이제 정관사를 앞에 써주는 거죠. 그리고 우리 뭐 스텝 1에서도 했겠지만 이때 la 하는 거는 이제 여성일 때, 여성 단수일 때 쓰는 건 이제 아마 아실 거예요. 배우셔서. 그래서 요때 이 정관사를 이렇게 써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중요하죠. 앞에 나온 명사를 이제 뒤에서 한 번 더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이렇게 한 번 뭔가 이제 명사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그 명사를 다시 한번 이제 뒤에서 반복을 해줄 때도 정관사를 써주는 거죠. 그래서 c'è un libro. 여기서 이제 부정관사를 썼어요. 그래서 자, 여기 이제 책이 있다. 근데 이제 한번 요 libro를 다시 한번 뒤에서 이제 반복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 책은 어디에 있느냐? È sul tavolo. 그래서 il libro è sul tavolo. 그러면 테이블 위에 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명사 나와 있죠. 책이라는 게 나와 있고 이게 이제 부정으로 받았지만 한 번 더 받아줄 때는 이때 il libro 이렇게 해서 정관사를 써준다. 그래서 이때는 왜 il이겠어요? 남성 명사 단수죠. 그래서 이때는 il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 우리가 배웠죠. Il, la, 뭐 l apostrophe, lo 이런 게 지금 다 정관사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단 하나밖에 없는 사물을 지시할 때, 예를 들면 유일하게 하나 있는 거죠. 뭐 지구에 하나밖에 없는 거. 예를 들면 il sole, 태양이 두 개는 아니죠. 태양 하나죠. 그래서 이때 il sole 이렇게 해준다. 태양은 남성이죠. 그래서 il sole 이렇게 해주죠. 그 다음에 la terra, terra는 지구죠. 물론 terra가 뭐 땅이라는 뜻도 있지만 뭐 지구상에 하나밖에 없는 건 지구. 그래서 la 여성이죠. 지구에서 la terra, terra. 이런 L의 발음 같은 경우는 r, terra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la terra. 그 다음에 여기도 딱 보고 아, la라는 거는 여성 단수구나 해서 luna, luna는 뭐죠? 달이죠. 달. 달도 하나죠. 지구도 하나, 뭐 il sole, 뭐 태양도 하나 이렇게 돼서 마찬가지로 여성 단수기 때문에 또 이거는 la 이렇게 써줬다. 그래서 단 하나밖에 없는 사물을 지시할 때. 그래서 이게 지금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많은 정관사의 용도 중에서 모두 확실히 알고 있는 거. 앞에 나오는 거 명사 한번 반복할 때, 그 다음에 단 하나밖에 없는 사물을 지시할 때, 다 이럴 때 정관사의 용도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대륙, 그리고 이제 국가, 그리고 산, 강 등의 어떤 고유 명사 앞에 정관사를 써주죠. 그래서 대륙, 우리가 말하는 뭐 유럽 하면 l'Europa. 그래서 유럽 같은 경우도 대륙이죠. 그래서 앞에 L apostrophe에서 여성이죠. 유럽에서 l'Europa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la Corea, 한국이죠. 한국. 그래서 한국도 이제 여성이에요. 그래서 la Corea 해서 국가죠. 그렇기 때문에 정관사 la를 써준다. 이탈리아, 이탈리아도 여성인데 이제 이거는 모음이기 때문에 L apostrophe la Italia지만 l'Italia 이렇게 써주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국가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복수죠. Le Alpi, 알프스 산 얘기를 해준 건데 le 여성 복수로 써줬죠. 그 다음에 il Tevere, 테베레는 뭐냐면 테베레 강이죠. 로마에 있는 테베레 강입니다. 그래서 강 앞에도 이거는 이제 남성이에요. 그래서 il 써주는 거죠. 그래서 il Tevere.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럴 때는 다 정관사를 써준다. La 뭐 이렇게 나라, le, il. 그래서 다 고유명사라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잘 외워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시 형용사나 지시 대명사의 역할로 사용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정관사를 써주는 거죠. 그러니까 딱 이거를 보고 아, 뭐 지시 대명사나 형용사로 썼구나. 이제 그런 거를 알아주는 거죠. 예를 들면 dammi la penna 그러면 펜을 줘 하고 이제 뭔가 명령법을 써줬죠. La penna가 펜이죠. 근데 이제 이거는 반말이죠. Dammi 주라. 그래서 너가 주라는 거죠. 그래서 펜을 좀 줘봐. 근데 이제 이 펜이라는 이게 포함이 되는 거야. 그 펜. 확실하게 그래서 지시 어떤 그런 형용사를 표현해 준 거죠. Questa penna. 그래서 이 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Questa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때도 마찬가지로 la 하고 정관사를 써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6번 같은 경우는 보시면 개별적 의미가 있는 부정 형용사. 그러니까 한마디로 only 역할이에요. 나중에 이제 부정 형용사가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개별적으로 이제 의미가 있는 only마다, 뭐뭐마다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예를 들면 vado in chiesa la domenica. 그러면 나는 일요일마다 교회에 간다. 근데 이제 이때는 la가 뭐뭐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요일마다라는 뜻, 결국 ogni domenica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요일마다, 여기서의 이 la는 뭐뭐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